2026 현대 포터는 한국에서 가장 대중적이고 사랑받아온 소형 트럭의 이미지를 과감히 바꿔놓은 모델이다. 오랫동안 짐차라는 인식이 강했던 포터는 이제 미래적인 SUV 감각을 더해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재탄생했다. 외관은 기존 직선적이고 단순한 트럭의 디자인을 버리고 세련된 곡선과 대담한 라인을 적용하여 고급 SUV 못지않은 존재감을 자랑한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날카롭게 뻗은 LED 라이트로 강렬한 인상을 주며 사이드 라인은 공기역학적 디자인을 반영해 효율성을 높였다. 이런 변화만으로도 단순히 상용차를 넘어 도심에서도 스타일리시하게 어울리는 차량으로 다가온다. 실내 역시 혁신적인 변화를 이루었다. 좁고 단순했던 기존의 공간은 이제 첨단 기술과 고급 소재가 어우러진 안락한 공간으로 바뀌었다. 대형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클러스터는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스마트 기기와 완벽히 연동된다. 또한 넓어진 좌석 공간과 고급감 있는 마감재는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여주며 마치 SUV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선사한다. 상용차를 필요로 하는 고객뿐 아니라 일상과 여가를 즐기는 일반 소비자들까지 만족시킬 수 있는 실내 환경을 구현한 것이다. 성능 면에서도 2026 현대 포터는 큰 도약을 이뤘다. 디젤과 가솔린 엔진뿐 아니라 친환경 전기차 모델까지 라인업을 확장해 다양한 소비자들의 요구를 충족한다. 전기 포터는 정숙성과 효율성을 갖추었고 빠른 충전 기술과 향상된 주행거리를 제공하여 도심 물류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다. 동시에 기본 모델의 강력한 powertrain은 짐차로서의 본질을 잃지 않고 안정적인 적재 능력과 주행 성능을 보장한다. 여기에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과 안전 기술이 더해져 누구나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는 차량으로 발전했다. 이처럼 2026 현대 포터는 단순한 상용차의 범주를 넘어 트럭인가 미래형 SUV인가라는 질문을 불러일으킬 만큼 파격적인 변화를 이뤘다. 보는 순간 디자인에서 놀라고 직접 타보면 편의성과 성능에 또 한 번 놀라게 되는 경험을 선사한다. 과거에는 사업용 차량으로만 여겨졌던 포터가 이제는 레저 가족용 라이프스타일 차로까지 확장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영상 끝까지 지켜본다면 왜 이 차가 단순한 풀 체인지가 아닌 새로운 시장을 열 수 있는 혁신적인 모델인지 알게 될 것이며 아마도 많은 시청자들이 2026 현대 포터의 매력에 빠져들게 될 것이다. 2026 현대 포터는 무엇보다도 세대 교체라는 표현이 부족할 정도로 새로운 가치를 담고 있다. 단순히 기존 고객층을 만족시키는 것에 그치지 않고 미래의 모빌리티 시장에서 포터라는 이름을 다시 정의하려는 현대차의 전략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기존에는 생계형 차량으로만 여겨졌지만 이제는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하는 프리미엄 선택지로 자리 잡고 있으며 이는 곧 상용차의 한계를 뛰어넘어 대중과 더 가까워지는 혁신의 시작이라 할 수 있다. 2026 현대 포터는 한국 자동차 시장에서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준비를 하고 있다. 특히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디자인과 기술은 해외 소비자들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으며 현대차가 포터를 통해 단순한 소형 트럭을 세계적인 다목적 차량으로 성장시키려는 의지를 보여준다. 경제성과 실용성 그리고 감각적인 디자인까지 모두 갖춘 2026 현대 포터는 앞으로의 자동차 시장에서 중요한 변화를 이끌 핵심 모델이 될 가능성이 크다.